쉽고 빠르게 익히는 인포패스 이천십에 대해서 말씀드릴 정홍주입니다. 인포패스 이천십이라고 하면은 기존에 인포패스 이천칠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어떤 건지 잘 알고 계시겠지만 처음 하시거나 어, 인포패스 이천십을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어떤 건지 잘 모르실 건데 간단하게 인포패스 이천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포패스 이천십을 이용해서 저희들은 비즈니스 프로세스에 필요한 양식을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양식이라고 하면은 알고 계시는 뭐 휴가 신청서나 또는 경비 보고서나 업무 보고서나 등등등등등 저희가 흔히 말하는 양식이라고 하는 부분은 다 인포패스 이천십을 이용해서 디자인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복잡한 내용은 아니고 아주 신속하게 저희가 뭐 어떤 윈도우즈 애플리케이션을 만드시거나 에이에스피 닷 넷이나 무슨 웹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게 아니고 그냥 오피스 환경으로 아주 신속하게 만드실 수 있고, 그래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정보를 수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인포패스 이천십을 이용해서 양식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쉐어포인트 목록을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 문서 정보 창이라고 해서 워드나 엑셀 이천십을 가지고 작업하시려고 하면은 그 워드에 있는 리본하고 문서를 편집하고 있는 창 중간에 정보창 메타데이터를 관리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그 부분도 저희 마음대로 이렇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인포패스 이천십을 이용해서 저희가 얻을 수 있는 효과라고 하면은 일단 오피스 환경입니다. 오피스에 있는 리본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아주 효율적으로 양식을 기존에 알고 계시는 웹 애플리케이션이나 그런 걸로 만드는 게 아니고 인포패스 이천십을 가지고 아주 효율적으로 양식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비즈니스 프로세스에 아주 적합하고, 이 인포패스가 사실은 엑스엠엘이기 때문에 어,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호환하는 측면에서도 이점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저희 고급 개발자 외에 일반 사람들 아니면은 정보지식 근로자들이 이 인포패스를 다룰 때는 코드 없이, 코딩 없이 양식을 작성하실 수도 있고 코딩 없이 쉐어포인트 관련된 작업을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괜찮은 효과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브라우저 양식 표준을 준수를 했기 때문에 다른 여러 가지 브라우저에서도 지원이 가능하고, 추가적으로 로컬의 인포패스가 컴퓨터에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도 브라우저 쪽에서도 지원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은 크게 어, 사 부로 나눠져 있고, 인포패스 이천십이 어떤 건지 간단하게 쭉 한번 전체적인 모습을 쭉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InfoPath로 저희가 양식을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양식 만드는 종류가 또 양식 서식 파일이 템플릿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들이 제법 종류가 많고, 자, 양식 서식 파일을 만들어서 디자인, 뭐 웹 디자인이나 뭐 그런 게 아니고 오피스 환경에서 컨트롤이나 레이아웃은 워드에서 쓰는 것처럼, 표 같은 거는 뭐 엑셀이나 워드에서 쓰시는 것처럼 표 추가하고 컨트롤 추가해가지고 양식을 디자인을 하십니다. 그럼 다 하셨으면은 이거는 서식 파일 템플릿이니까 다른 사람하고 이제 서로 간에 정보를 수집하시거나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구현하시려고 하면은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협업이 일어나야 되는데, 중앙 위치로 이제 양식을 전송하시는데 쉐어포인트 양식 라이브러리에 통상 전송을 하게 됩니다. 이 외에도 방법은 많지만 쉐어포인트 양식 라이브러리에 전송하는 부분을 말씀드리겠고, 자, 그래서 운영하시면은 병합이나 여러 가지 기능들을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고급 개발자가 접근한다라고 하면은, 음, 웹 서비스나 또는 엘오비 데이터를 양식에 표시가 가능하고, 추가로 문서 정보 창이나 쉐어포인트 목록에 대한 커스터마이징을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포패스 이천십은 보시는 것처럼 이천칠하고 다르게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이 리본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여러 가지 내용들도 이천칠하고는 좀 바뀌었지만 의미하는 말은 거의 동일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애는 인포패스 이천십으로 양식을 디자인을 하는 화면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뭐 스타일 시트가 이상하게 나온다거나 아니면은 뭐 컨트롤이 이상하게 나와서 코딩이 아주 세부적으로 들어가야 된다거나 에이치티엠엘 태그가 보인다거나 그건 아니고, 보시는 것처럼 이런 걸로 스타일을 핸들링하고 컨트롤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코딩 없이 유효성 검사나 이런 부분은 규칙을 추가해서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이 금방 만들었던 양식 디자인 서식 파일을 저 혼자 쓰는 건 아니고 다른 사람하고 써야 되기 때문에 비즈니스 협업 플랫폼인 쉐어포인트에 템플릿 양식 서식 파일을 게시를 할 수 있고, 그때 쓰는 내용이 양식 서식 파일, 라이브, 양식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래서 양식 라이브러리에서 이렇게 두 개의 문서를 병합을 해서, 병합이라고 하시면은 이 두 개의 문서를 합해서, 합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포패스 이천십을 간단하게 한번 보셨고, 그러면 이제 양식 서식 파일을 디자인을 하셔야 되는데, 양식 서식 파일 디자인은 저희 오피스 백스테이지 파일에 새로 만들기 가보시면은 양식 서식 파일에 대한 정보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뭐 그냥 InfoPath 이렇게 양식을 간단하게 서식 파일 디자인하는 측면만 이전 버전에서는 제공됐지만, 지금 이렇게 내용들이 따로따로 이렇게 많이 만들어져 있고, 이거에 따라서 저희는 손쉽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 부에서 구체적으로 양식 서식 파일 종류나 만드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양식 서식 파일을 하나 생성을 했고, 디자인을 하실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복잡한 에이치티엠엘 코드가 나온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 저희 그냥 페이지 레이아웃 해가지고 제목만, 제목 및 머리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 뭐 파워포인트의 레이아웃 비슷하게 추가하시면은 이거에 따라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는 이제 여기다가 컨트롤들 추가하실 건데, 컨트롤들을 그냥 바로 추가해도 되지만 일단 필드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필드에서 여기 그룹이나 요소를 통해서 데이터 형식을 지정하시고 뭐 반복이나 비워둘 수 없음이나 이런 거 추가하시면은 필드가 계층적으로 쭉 만들어지고, 이 필드를 드래그 하시면은 흔히 말하는 컨트롤하고 레이블이 생성이 됩니다. 그럴 때 컨트롤 그냥 집어넣으면은 들어가는 게 지저분하게 들어가니까 워드에서 보시는 표 아니면 엑셀에서 보시는 표 같은 요걸 가지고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레이블 글자의 색깔이나 이런 게 마음에 안 드시면은 색깔이나 폰트나 이런 거는 저희 오피스에 있는 내용에서 홈 탭을 가서 그냥 일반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부분은 필드, 금방 아까 보셨던 왼, 오른쪽에 필드 부분을 추가를 드래그를 쭉 하니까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 자, 요거 내용은 저희 마음대로 바꾸시고, 자, 요 컨트롤입니다. 달력 컨트롤이죠. 그냥 드래그 하시면은 달력 타입이어서 달력으로 바뀐 거고, 여기 보시는 텍스트 서식 쭉 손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 규칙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 텍스트 박스에, 아니 여기 달력 텍스트, 달력 텍스트 박스에 이제 유저가 어떤 값을 입력하느냐에 따라서 유효성 검사해가지고 유효하냐, 서식은 이런 이런 값이면은 이렇게 바뀌어라, 눈에 안 보이게 해라, 뭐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동작은 추가적인 어떤 액션을 취하도록 그렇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규칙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내용 쪽에서는 코드가 코딩이라고 하는 부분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코딩 없이 아주 손쉽게 편하게 작업을 해서 양식 서식 파일을 디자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디자인을 하셨는데 이제 그렇게 코딩 없이만 작업하시면은 어디선가 또 외부에서 데이터가 날아와 가지고 작업을 해서 화면에 뿌려져야 될 경우가 있으실 수가 있는데, 그런 것도 코드 없이 뭐 보시는 소프나 REST나 쉐어포인트 라이브러리나 데이터베이스나 엑스엠엘에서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dropdown list나 아니면은 저희 반복표나 이런 쪽에다가 데이터를 바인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또 코딩 없이 작업이 가능합니다. 근데 고급적으로 넘어가시면은 고급 개발자가 손을 대줘야 되는 부분이 있겠지만 일반적인 양식 관리하시는 개념에서는 어, 코딩 없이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양식 디자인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저 혼자 쓰는 게 아니고 중앙 위치로 이제 전송을 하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양식을 전송하는 부분을 핸들링이 가능하고 여러 군데 있겠지만 쉐어포인트 양식 라이브러리로 전송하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양식을 가지고 유저가 값을 막 입력한 그 양식 데이터를 전송하겠다는 말입니다. 양식 데이터를 어디로? 쉐어포인트 양식 라이브러리로 전송하겠다는 거고, 저희는 쉐어포인트에 양식 라이브러리가 있는데 그 주소를 주시고 적절하게 파일 이름도 그냥 양식 일, 이, 삼이라고 하지 마시고 수식을 써서 어, 보고 날짜의 부서의 이름으로 이렇게 작업하시면은 보기가 편하겠죠. 그래서 양식을 전송을 하실 수가 있고, 이거는 양식 데이터를 전송한다는 말이고, 양식 게시라고 하는 부분은 저희 서식 파일 템플릿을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액세스 해가지고 양식을 데이터를 채워가지고 데이터를 어딘가 저장을 하려고 하면은 템플릿을 보내줘야 되는데, 그 내용을 일일이 보내는 건 아니고 중앙 위치로 게시를 해줘야 되고, 통상 쉐어포인트나 전자메일이나 네트워크 폴더에 게시를 해줄 수 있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뒤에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 드리도록 하겠고, 자, 그러면은 이제 사용하시면 되고 병합하고 그런 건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 부 커스터마이징은 저희가 이 부분을 문서 정보 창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워드나 엑셀에서 편집하는 창이고, 요 부분은 인포패스, 인터페이스인데, 리본 인터페이스인데 이 중간에 들어가는 내용이 문서 정보 창이고 디폴트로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근데 이 모양을 제 마음대로 바꾸고 싶으시다라고 하면은 인포패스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가로로 되는 내용을 세로로 이렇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유효성 검사나 레이아웃이나 서식이나 이런 것도 다 지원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저희 목록, 공지사항이나 어, 커스텀 목록이나 그런 목록이 있는데, 파일을, 아니 글을 올린다거나 글을 본다거나 이런 경우에 통상 뭐 이렇게만 심플하게 보여집니다. 자, 근데 이 내용의 색깔을 제 마음대로 바꾸신다거나 이쪽에다가 유효성 검사를 주신다거나 해서 이 부분 쉐어포인트 목록에 대한 내용까지도 저희들이 인포패스를 이용해서 편집하시거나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 보시는 것처럼 공지사항에 이 내용을 까만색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사 부에서는 인포패스 이천십을 이용해서 쉐어포인트 관련된 커스터마이징을 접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포패스 이천십이 어떤 건지 어, 사 부를 걸쳐서 인포패스 이천십에 대한 사용자 레벨의 내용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